안녕하세요. 지금 12시인데 오늘은 예전에 그렸던 펜드로잉을 조금 더 진행시켜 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고요. 카메라를 켜게 되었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뚜껑 부분만 굉장히 진하게 검은색으로 칠했을 때 그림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평소에 여기를 너무너무 칠하고 싶었는데 꼭 이 변화의 과정을 공유를 하고 싶어서 아껴두었다 오늘 켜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수업에서 있었던 일인데 이제 그 선생님은 굉장히 중간 톤, 풍부한 중간 톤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어요. 작업량도 많으시고. 근데 이제 조금 그렇게 표현을 하시는 것들이 반복이 되고 선생님의 그림에 약간의 변화가 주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제안을 드렸거든요. <clears throat> 어느 한 부분을 지정해서 그 부분만 엄청 까맣게 칠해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말씀을 한 2, 3주, 3, 4주 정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시도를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약간의 각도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시도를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시도를 안 하셔서 그냥 매번 만나 뵐 때마다 말씀드렸죠. <laughs> 그 부분 한번 진하게 해보시라고. 와, 근데 진짜 오늘 수업을 했었는데 깜짝 놀란 거예요. 선생님이 예전에는 진짜 거의 한 화면을 중간 톤으로 거의 채우셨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정말 강약이 있는 거예요, 화면에. 중간 톤으로만 채운 그림이 나쁘다는 거는 아닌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거든요. 그림을 그려갈 때 중요한 거는 자기가 편하고 좋아하는 것만 고집하는 것보다 새로운 것을 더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사람들이 사실 뭐 취향이라고도 할 수 있고 그냥 뭐 이유 없이 싫은 걸 수도 있고 가지각색의 그 이유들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저도 사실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네. 그냥 나도 잘 모르겠는데 싫어. 그렇게 하기 싫어. 그런 영역들이 있었는데 그러한 성향이 결국에 그림 그리는 사람으로서 득될 게 별로 없더라고요. 물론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항상 모든 사람을 일반화시켜서 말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뭐 개방적이지 않고 그냥 자기의 어떤 그 처음에 초기에 고집스러운 어떤 그런 성향들을 고수하면서도 잘 되고 뭔가 또 다른 식으로 그림이 또 좋아진 사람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저는 아직 특별히 본 적은 없습니다만 제가 제 그림을 볼 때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다른 사람의 그림을 볼 때도 혹은 수업을 할 때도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한 몇 주씩 처음 뵈서 그림 그리시는 거를 지켜보다 보면은 다 자기만의 어떤 세계가 있어요. 근데 그게 깨지지 말아야 될 어떤 고유성이나 그런 뭔가 특별함이라기보다는 좀 그냥 막연하게 싫은 거, 까매질 것 같아서, 뭐 실패할 것 같아서, 잘못될 것 같아서, 이상해질 것 같아서, 더러워 보여서, 지저분해 보여서, 너무 과할까봐. 네, 특히 과할까봐는 아무런 기준이 없어요. 그냥 느낌이야. 그래서 제가 사실 그런 뭔가 저항감, 어떤 표현을 더 많이 많이 해보시는 것들에 대해서 저항감을 가지고 계실 때는 그 이면에 어떤 이유가 있으셔서 그런 저항을 가지고 계신지를 이유를 알기 위해서 대화를 좀 많이 해요. 근데 뭐 아무튼 뭐 지저분해지는 거나 뭐 어떻거나 그런 거는 사실 되게 많이 대부분 걱정이잖아요. 그리고 그게 내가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걱정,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한 걱정. 물론 조금 약간 어떤 경험을 했을 수는 있죠. 예를 들면 조금 이렇게 칠해봤는데 좀 지저분해진 것 같아. 근데 사실 제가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 순간에 누가 저한테 좀 조언을 해줬었다면은 저 같은 경우도 좋았을 것 같은데, 저도 그런 식으로 하다가 그만둔 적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또 느낌이 되게 달라지기 때문에 뭐 순간적으로 굉장히 뭐 이상해 보이는 어떤 지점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그림은 그래서 계속 계속 그 다음 너머로 건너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그렇게 하면서 새로운 거를 계속 발견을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림이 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성숙해지는데, 물론 뭐 취미로 하기 때문에 기대치가 낮아서 내가 그림 그리면서까지 마음을 그렇게 시달리면서 하고 싶지 않다 이런 마음이 있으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본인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은 다 치고 나간다는 거. 네. 뭐 물론 영향받지 않을 수도 있겠죠. 치고 나가는 거 누가. 근데 그래도 누가 더 내가 좋아하는 일로 해서 잘 돼서 뭐 인정받거나 더 성숙한 그림을 그리거나 그러면 어쨌든 기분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 그 또 다른 수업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그 작업실에서 하는 수업에서도 되게 굉장히 조심스러우신 우리 너무 귀여우신 선생님이 한 분 <laughs> 계세요. 되게 겁이 많으시고, 그리고 행복은 곧 안정, 안전, 편안, 편안이 곧 행복이라고 하시는, <laughs> 주장하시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계신 되게 귀여우신 선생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사실 되게 뭔가를 해보는 거에 대해서 걱정이 많으셔서 그런 대화를 되게 많이 나눴거든요. 걱정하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하고 그리고 실체도 없고 그냥 생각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 좀 좋지 않은 면들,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이제 그래도 저랑 수업을 하시면서 아, 그게 이제 결국에 지나고 나니까 얼마나 좀 부질없는 고민이었고 되게 의미 없는, 그러니까 걱정할 일이 아니었구나 라는 것들을 이제 여러 번의 과정을 반복하시면서 이제 그거를 체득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끔 그래도 계속 <laughs> 걱정을 하시니까 제가 선생님한테 아직 또 걱정하세요? 이제 막 계속 물어보는데 예, 걱정을 하신다고 하고, 근데 다만 과거랑 다른 점이 있다면 예전에는 좀 오래 갔던 걱정을 조금 빨리 짧게 끝내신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걱정을 계속 그림을 그리시면서 끌고 가셨어요. 네. 쭉쭉쭉쭉 그림을 그리시면서도 무거운 그 마음의 짐을 안고, 그러니까 머리에 보따리를 지고 그림을 <laughs> 그리시는 거죠. 보따리 내려놓고 그림 그려도 되는데, 그러시다가 이제 어쨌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걱정이 그 오는 강도나 그리고 머물렀다가 가는 그 시간이 굉장히 짧아지기는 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여쭤봤거든요. 네, 그래서 선생님, 걱정이 사라지면은 그러면은 그게, 걱정이 좀 작아지면은 그게 선생님의 그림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라고 제가 질문을 했는데, 아, 선생님이 저는 맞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쭤본 건 아니거든요. 그랬는데 선생님이 더 작업을 많이 하겠죠? 라고 이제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걱정이 줄면요, 작업을 더 많이 하게 돼요. 작업을 더 많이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그림이 늘죠. 네. 그래서 제가 정리해드린 말씀은 에너지의 총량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걱정하는데도 사람이 에너지를 쓴다. 근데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걱정만 하면은 그림에다가 쓸 수 있는 에너지를 미리 땡겨서 걱정하면서 쓰는 거예요. 어떤 현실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쓰는 게 아니라 생각 속으로 그럴지 안 그럴지도 모르는 시뮬레이션을 돌리면서 걱정하는 데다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네, 이렇게 표현하는 데 쓰는, 실제로 그림을 그리는 데 쓰는 에너지가 많이 없다. 걱정을 이미 많이 하고 난 뒤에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좀 사람들이 그림을 긴장을 이완하는 데 사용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긴장이 이완되려면 사실 어떤 잘 그려야 된다는 부담이 없어야 되고 많이 친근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드리고 싶어서 지금 요즘에 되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제가 예전에 강의했던 책방이 있어요. 책방에서 지금 다시 펜드로잉 수업, 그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수업이 끊겼었거든요. 중단을 했었는데 이제 조금씩 다시 펜드로잉 수업을 해보자는 이야기가 나와서 제목을 짓는데 제가 조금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덜 어려워하고 그림의 유익함을 좀 다른 각도로 체험할 수 있도록 네이밍을 하는 거를 오늘 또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사실 지금 일정을 빨리 짜고 좀 새로운 옷을 입혀가지고 기획서를 전달을 해드려야 되는데 계속 늦어져서 내일은 진짜 카톡을 보내서 저 재촉 좀 해달라고 <laughs> 네, 재촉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나? 막 약간 그런 생각도 오늘 청소를 하면서 했습니다. 제가 아까 중간 톤에 대한 말씀을 살짝 드렸었는데 여기에서 예를 들면은 이런 게 중간 톤이고 지금 이 부분은 굉장히 진하게 칠했죠. 칠하니까 이 부분은 어떻게 됐죠? 아까보다 아마 좀 더 밝게 느껴질 거예요. 화면에서 까만 부분이 까맣게 딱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정돈이 돼요, 더. 그러면서 그냥 마냥 지저분해 보이지만은 않거든요. 지금 아무 계획이 없는데 조금 중간 톤을 깔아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떤 게 기억이 좀 남으시나요? 걱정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걱정을 조절하기가 쉽지가 않죠. 하지만 제가 하나의 팁을 드리면은 걱정이 오잖아요. 걱정이 불쑥 무의식적으로 습관적으로 걱정이 오잖아요. 저도 특히 이제 어떤 상황에서 걱정이 오냐면은 그림 그리다가 어느 순간 내가 별로 기대 안 하고 막 그렸는데 어느 순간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순간 긴장감이 확 오면서 걱정이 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얼어버려요. 얼어서 손이 되게 의식하면서 움직이지를 않아요. 근데 만약에 그런 걱정이 오잖아요. 그러면 그 걱정이 지나가게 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손은 계속 움직인다. 네, 손은 계속 움직이셔야 돼요. 그래서 생각으로 지금 움직이는 이 운동 에너지에서 그 에너지가 생각 쪽으로 쏠려버리면은 특히 이제 긴장하고 뭔가 힘이 들어가면서 그렇게 생각 쪽으로 에너지가 쏠려버리면은 이제 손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직되고 움직이지를 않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손을 다시 움직이면 그게 다시 전환이 돼요. 좀 덜 걱정되실 거예요. 네, 항상 그림 그리시면서 생각하실 거는 뭐냐, 아무리 그래봤자 그림이고, 이제 또 그거 아까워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아까워 하시냐면은 여기에다가 쏟은 시간과 에너지. 네, 하지만 이 지금 그렸던 그림이 조금 마음에 안 들게 끝난다고 해도 이 그림 그렸던 시간과 여기에서 배운 것들이 나름 있거든요. 이게 다 경험이고 자산이 되고 어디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좀, 네, 너무 이제 그래봤자 뭐 이게 진짜 뭐 몇십억짜리 사업을 실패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막 칠하면서 하는 게 사실 스트레스 해소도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서점에서 다시 여는 그 펜드로잉 수업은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거, 감정 관리하는 거, 컨디션이나 리듬 조절할 수 있는 약간 그러한 접근 방법으로 한번 이번에는 기획을 해서 어필을 해볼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꼭 잘 그리는 사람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이 그림이 제 유튜브 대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모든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마음이 어느 순간이나 힘들 때, 지칠 때, 긴장됐을 때, 각성돼서 잠이 안 올 때 바로 옆에 뒀다가 꺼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감정을 받아주는 그런 친구로 이 그림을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그림이랑 친하게 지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벌써 지금 12시 20분이 됐고 제가 계획했던 시간 20분이 다 채워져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 그림은 제가 지금 2단계에서 끝낼지 아니면 좀 더 진행을 해볼지 시간을 두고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혹시 밤에 잠이 안 오시거나 좀 마음이 불안하실 때 이렇게 펜하고 종이를 준비를 하셔서 마구마구 그냥 편하게 굉장히 심플한 대상을 선택을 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그라데이션 표현하는 식으로 접근하셔가지고 마구마구 쏟아내듯이 낙서하듯이 편하게 한번 그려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해보시고 나서 어떤 효과를 누리시거나 기분이 좋아지셨다면은 댓글에다가 그 경험도 나눠주시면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소통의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